네, 한의학 박사 김택입니다. 그럼 자궁근종의 주의사항 뭐가 있을까요? 이거 제목은 자궁근종 탈출법 이렇게 붙일 수도 있습니다. 제가 몇 가지 적어봤습니다. 은행잎에다가 요새 단풍 때문에 나가서 은행잎 하나 주워다가 이게 다 글씨 써 스트레스 해소를 잘해야 된다. 카페인, 콜레스테롤, 알코올을 피하는 게 좋다. 이거 논문에도 나왔습니다. 에스트로겐이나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고 이 세 가지가. 일찍 자는 것이 중요하다. 그 다음에 꽃감 바나나 먹고 변비 생기는 분은 이 대장에서 혹을 크게 한 호르몬을 다시 흡수한다 그러니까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. 그림에 쭉 있습니다. 그러면은 월경량이 많을 때는 이 자온 핫팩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피가 차서 잔뜩 부어 있는데 그 뜨겁게 하면 되겠습니까? 자온이나 핫팩으로요. 근종이 자온해가지고 줄어든 치료 사례 몇 케이스나 제시할 수 있습니까? 이거 참, 아, 나 진짜 열받습니다. 그 다음에 출혈 많은데 달리기 하시는 분들, 왜 근종 환자분들 이렇게 오시면은 운동, 운동, 운동 이렇게 운동을 강조하는지 모르겠어요. 운동 못해서 죽은 귀신 생겼, 붙었습니까? 참 아주 딱하고 한심하고 그냥 진짜 몸 막 야단치고 싶어요. 하열 펑펑하면서 달리기 그렇게 하고 싶어요? 조깅? 줄넘기도 그렇고 하지 마세요. 또 수영, 찬물에 들어가서 노는 것도 하지 말고 자전거 타지 말고, 자전거 타다 못 좀 귀신 붙었어요. 하열 펑펑 하는데. 석류 먹으면은 출혈 위험 많으니까 석류 이거 피하시고요. 과로해도 출혈 더 많이 나오겠죠. 집안 대청소, 이게 이게 이상해. 출혈 많은 분들이 몸에 좋은 고기 좀 먹으란 고기 안 먹고 야채도 안 먹고 그냥 해로운 것만 잔뜩 먹고 그냥 집 더럽다고 이제 대청소 벅벅 하다가 하혈 더하고 등산, 아유 이거 말도 마. 제가 어떤 분이 하혈 펑펑 해가지고 약 먹고 가까스로 그치겠더니 보름새 지리산을 세 번이나 갔대. 나 이해가 안 돼. 왜 그렇게 하는지 그 심리가 마음이 답답해서 그랬다는데 주의사항을 다 가르쳐줘 하지 말아야죠. 여기 썼습니다. 절대로 하지 마시고 배뜸도 뜨지 마시고 핫팩도 하지 마세요. 자, 그 좋은 권장사항 뭐가 있을까요? 권장사항도 있죠. 즐겁고 경쾌한 음악 듣고 애견과 산책하고 뼛속까지 행복하게 지내려고 노력을 합니다. 마음이 안정되면 뭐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약의 효과도 좋아지고 근종이 생기고 자라는 그런 것도 완화된다 그럽니다. 마음 편하게 하고. 여기 외국 사람이 한약을 들고 있네. 자궁근종 치료해야 되는 얘기인데 이 세상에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한약은 무진장 많고 그거에 대한 임상 논문도 많이 나와 있고 세포 논문도 많이 나와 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자궁근종의 증상, 주의사항, 자궁근종 탈출법 등등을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택이었습니다.